밥을 먹고, 벌레는 오전반 끝인데, 오후만에 조금 여유가 있다고 해서, 큰 세션을 더 타보려고 합니다. 아, 이런 기회가 없으니까, 시간 될때 열심히 타줘야죠. I'm trying to touch the states this time 2020 wood Yeah, show them I can still rap though on the bench on the bench first i was renting now i'm collecting rent first it was the beamer now i want the dance spending all the back like here i go again outside is a told you keep the channels on why you acting different with the camera i'm shit I'm talking Amazon money, talking so much money, I could mess around and buy Amazon. I've been winning, I'm like, why me why me I heard these labels wanna buy me. Buy me. I don't need you, boo, I style me. I roll G's and they grind me. I got a buck for all those rainy days. Ain't have a day off in like 80 days. I got hustles in like 80 ways. Ah. Ah. Ah! 진짜. 근데 아까 용인에 있을 때 비가 한두 방울씩 떨어지길래 아 사실 몇 세션 더 타고 싶었는데 그냥 나왔어요. 그냥 일찍. 지금 완전 이 우중라이딩입니다. 아, 저 오토바이 사고 이렇게 비 오는 날 처음 타봐요. 여러분 저잘 보이시나요? 저는 지금. 아, 아 너무 따가워. 너무 따갑다. 아, 어떡해. 아, 너무 따가워. 아, 따가워. 아, 따가워. 아. 신기한 게 헬멧에는 물이 하나도 안 들어오네. 와. 아, 진짜. 아, 이거 카메라 방수 되는 거겠죠? 별의별 뜻을 다 하는구만. 그렇지만, 비가 이렇게 오지만요, 여러분. 제가 오늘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어, 이번에 너무너무 재밌게 타고 왔어요. 저번이랑은 정말 결이 완전 다르게 너무 재밌게 타가지고 저번에는 트랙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너무 무서웠었거든요? 일단은 막 코너 도는 것도 너무 불안정하고 몸도 못쓰겠고 이래서 아, 되게 불안했었는데, 이번에는 너무 재밌었어요. 그냥 트랙 들어가는 것 자체가 되게 기대됐고, 이번 트랙데이는 저한테 정말 뜻깊은 그, 기 r 이었습니다 어, 아, 이래서 우비를 입어야 되는구나. 아니, 친구가 내 자켓을 가져가 버렸어요. 차에 실어가지고. 아. 와.. 여러분 지금 오늘의 이슈는 트랙데이가 아니라 우중라이딩인 것 같아요. 이럴 때그 주차장 바닥 되게 조심해야 되는 거 아시죠? 딱 미끄러지기 좋을 것 같은데. 옆에 있는 차들도 다 되게 불쌍하게 생각할 것 같아. 후! 집까지 안전하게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다 젖었어요 뭔가 아, 볼거 없어 다 젖었어 아, 집에 왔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아, 이제 새로 산 장갑인데 아유, 오늘 처음 꼈는데 다 젖었어